여러분은 텀블러 어떻게 씻으시나요? 아무리 깨끗이 씻어도 뭔가 찝찝했던 경험 한 번쯤은 있으시죠? 텀블러 씻을 때 간혹 스텐 텀블러에 베이킹소다 쓰라는 분들 있는데 코팅 벗겨지니까 절대 쓰면 안 됩니다. 이건 텀블러 청소가 아니라 텀블러 수명 줄이는 방법이거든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기 식약처에서 알려준 공식 방법이 있습니다. 스테인리스 텀블러는 구연산을 넣고 뜨거운 물을 부은 뒤에 뚜껑을 닫고 5분 정도 흔들어주면 물때가 싹 지워집니다. 근데 여기서 커피 얼룩처럼 색이 깊게 밴 건 잘 안 빠지거든요. 이럴 땐 과탄산 소다 한 스푼을 넣고 뜨거운 물을 부어줍니다. 단 여기서 주의할 점, 환기가 잘 되는 곳에서 해야 호흡기를 보호할 수 있어요. 과탄산 소다는 산소가 팍팍 올라오면서 얼룩을 녹여내는데 이렇게 하면 진짜 새 텀블러처럼 반짝반짝해집니다. 플라스틱 물병은 자주 쓰면 흠집으로 인해서 물때가 쌓여서 뿌옇게 되는데 굵은 소금 2스푼에 물 2스푼 넣고 흔들어주면 흠집 사이에 낀 세균까지 잡아주고 광택도 다시 살아나요. 그치만 가장 중요한 건 평소에 관리하는 거예요. 다이소 같은 데서 파는 텀블러 전용 브러쉬 하나만 있으면 커피 찌꺼기나 냄새가 배기 전에 바로 닦아낼 수 있어서 제일 편합니다. 결론은 베이킹소다 절대 쓰지 마시고 구연산, 과탄산소다, 그리고 전용 브러쉬 평소에 관리하기, 이것만 기억해주세요. 더 많은 살림 영상들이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